아, 이 시간 우리가 생각해 볼 인물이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엘리야는 참 위대한 일을 이룬 하나님의 사람이죠. 어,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요. 또 갈멜산 전투를 통해서 이스라엘 땅에서 거짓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을 다 제거했고요. 그리고 삼 년 육 개월 만에 이스라엘 땅에 다시 비가 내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이 정도면 엄청난 일을 이룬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엄청난 일을 이룬 직후 처참하게 무너집니다. 바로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한 사건이죠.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이때 얼마나 초라하고 처참하게 무너졌느냐? 아합 왕의 부인인 이세벨이라는 여자의 협박 한마디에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이세벨이 사신을 보내서 엘리야를 협박해요. 내일 이맘때까지 엘리야 너를 내가 반드시 죽이겠다. 이런 내용의 협박이었습니다. 내일 이맘때까지 내가 너를 반드시 죽일 거야. 이세벨이 많은 군사를 이끌고 쫓아온 것도 아니고 그냥 사신을 통해서 협박 한마디를 했을 뿐인데 그 말 한마디에 이 엘리야 선지자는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로뎀나무 아래로 도망가 죽기를 구하지요. 여러분, 인간이 이렇게 연약한 존재입니다. 말 한마디에 무너질 수 있는 존재예요. 정말 딱 말 한마디입니다. 음, 그렇잖아요? 이 이세벨 여사의 그 협박 말 한마디에 그 철옹성처럼 견고해 보였던 믿음의 사람이 말 한마디에 무너져 버렸어요. 저는 이렇게 무너지는 엘리야의 모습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엘리야의 이런 연약한 모습이야말로 앞서 나온 그 위대한 일들을 이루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갈멜산 전투에서의 그 큰 승리도, 그리고 삼 년 육 개월 만에 다시 비가 내리게 된 역사도 엘리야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엘리야의 연약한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엘리야에게 사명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사명을 이루도록 능력을 주시며 도와주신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사명을 주신 분도 사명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저는 청년의 때에, 제가 청년의 때에 이런 착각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사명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확실하게만 알려주시면 그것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우리 청년들이 사명을 아직 확실하게 발견하지 않을 때 다 아마 이런 생각을 한두 번쯤은 해봤을 거예요. 제가 지금 사명을 모르는 게 문제지, 하나님이 제 사명을 뚜렷하게 구체적으로 확실하게만 알려주시면 저 이루겠습니다. 확실하게만 안다면 이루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한 거예요. 열심히 노력하면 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그러나 그로부터 세월이 지나면서 그동안 이십 년 이상 목회 사역을 하면서 제가 깨달은 것은 사명을 아무리 구체적으로 또렷하게 확실히 알아도 그것을 이룰 능력이 나에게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제가 목회 사역 이십 년 이상 하면서 깨달은 거예요. 아무리 사명을 또렷하게 알아도 그것을 이룰 능력이 나에게 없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뭘 통해서 깨달았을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야처럼 넘어짐과 실패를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이제 십 일 후면 우리 교회 설립 십사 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요. 제가 하늘씨앗교회의 개척이, 하늘씨앗, 하늘씨앗교회의 개척이 하나님의 뜻이자 내게 주신 사명임을 아주 확실하게 깨달은 시점이 이천십 년 십일월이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에 제가 첫 예배를 드렸으니까 약 사 개월 전이에요. 교회 개척이 내게 주신 사명임을 확실하게 알았는데 그 후에 개척 장소를 찾는 과정에서 저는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서울에 혼자 올라와서 이 개월 가까이 개척 장소를 찾아다니다가 육적으로도 지치고 믿음도 바닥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야처럼 시험에 든 힘없는 모습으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 있었던 때가 저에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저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셨고, 그래서 사명을 향해서 제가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시고 등을 떠밀어 주셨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이제는 조금 아는 거예요. 지금 하늘씨앗교회의 모든 역사는 내가 이룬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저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제가 개척 초창기 때의 일인데요. 개척 초창기 때는 부교역자가 없었습니다. 개척하고 삼 년 동안 부교역자가 없었어요.
그때는 여름 수련회 때가 되면 아, 이제 부교역자가 없으니까 제가 다 해야죠. 청년 리더들을 데리고 수련회 준비를 하는데, 사실 개척 초창기에 제가 리더들을 데리고 수련회 준비를 해봐야 뭘 얼마나 완벽하게 준비하겠습니까? 서로가 다 지금 초짜들이고 서툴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 리더들과 함께 수련회를 준비해서 여름 수련회를 가서 그 삼 박 사 일 여름 수련회를 하면 부족한 준비에 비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은혜를 부어주셨어요. 그 부족한 준비에 비해서 하나님이 많은 은혜를 부어주셨어요. 아, 그래서 성도들이 수련회 때 은혜 많이 받고 수련회 간증을 풍성하게 하면 목사로서 뭔가 어깨가 좀 으쓱해지는 게 있었어요. 아, 내가 열심히 해서 뭔가를 좀 이룬 것 같고, 이래서 하나님이 나를 쓰실 수밖에 없다는 교만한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은혜가 넘쳤던 여름 수련회 직후에 참 많이 무너졌습니다. 이세벨의 반격이 얼마나 거세든지 여름 수련회만 하고 나면 뒤이어서 그 여름 수련회 직후에 안 좋은 사건들이 빵빵 터지는 거예요. 저는 사실 수련회 때, 여름 수련회 때 정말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부어서 완전 바닥이 된 상태였거든요. 예. 정말 그때는 어 제가 그 수련회 장소 가고 오고 운전까지 다 했으니까요. 예. 그러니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모든 것을 다 하고 거기에서 이제 수련회 할 때 아직 초짜고 경험이 없던 터라 수련회 할 때 에너지를 사실 좀 남겨놔야 되는데, 이세벨의 반격에 대비할 에너지를 남겨놔야 되는데, 수련회 때 그냥 아, 나는 그냥 이 자리에서 죽으리라 하는 심정으로 다 쏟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에, 이렇게 운전해서 여기까지 오면 지금이야 수련회 장소가 가깝지요. 그때는 충남으로 다녔습니다. 그러니 그 여름 휴가철에 운전하고 올라오면 거의 한 세 시간 가까이를 하고 올라오면 완전 파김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이세벨의 반격들이 막 오면서 빵빵 사건이 터지니까 이것은 도무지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이럴 바엔 차라리 수련회를 하지 말자. 음. 이런 생각을 잠시 해보기도 할 정도로 수련회 직후에 힘든 적이 많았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연약한 저를 위로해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은혜로 그 빵빵 터진 사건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다시 수습해 주시고 해결해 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는 거예요. 사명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사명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이제는 조금 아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넘어짐과 실패는 꼭 나쁜 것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삶, 삶과 신앙에 있어서 이 넘어짐과 실패라는 것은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되고요. 또 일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깊이 있게 경험하면서 보다 겸손해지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어, 지난주에 태국 단기 선교를 다녀왔는데요. 어, 이번 난교회 단기 선교 때 분명 큰 일을 이루었습니다. 불교 국가에 가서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또 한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도록 우리 교회가 귀하게 쓰임받았고 그리고 예배당까지 세웠으니 얼마나 큰 일입니까? 그런데 단기 선교 직후에 엘리야와 같이 이 넘어짐, 이 넘어지는 연약함이 우리들에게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큰 일을 이루고 와서 그리고 나서 엘리야처럼 힘없이 주저앉아 버리고 넘어지는 그런 모습이 우리들에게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번 단기 선교 멋있게 마치고 돌아온 직후에 열두 명이 장염으로 쓰러졌습니다. 예. 방금 이우석 성도님도 지금 쓰러졌다가 벌써 얼굴에 쓰러졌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습니다라는 게 얼굴에 이렇게 예, 나타나잖아요. 예. 그뿐 아니라 단기 선교 이후로 마귀의 여러 가지 공격으로 인해서 또 어, 보이지 않게 주춤하거나 넘어졌던 팀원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우리는 그때 깨달아야 합니다. 일을 이루시는 모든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깨달아야 되고, 이렇게 많이 부족한 나에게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맞죠? 엘리야와 같은 연약한 모습이 드러날 때 그때 우리는 아, 이렇게 부족한 나를 써주신, 사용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감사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께 겸손히 은혜를 구해야 되겠죠. 다시 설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뭐하려니와? 일어나려니와. 여기서 여러분 일곱 번은 완전수예요. 그러니까 의인은 많이 넘어지더라도 이런 말입니다. 많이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여러분, 의인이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한 번 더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의인이든 악인이든 다 넘어집니다. 다른 것은 딱 하나예요. 하나님을 믿는 의인에게는 넘어졌을 때 붙들어 주시는 손이 있다는 것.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길이 있다는 것. 이거 하나 다르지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넘어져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본문 말씀에도 보면 완전 지금 번아웃 돼 버렸어요, 엘리야가. 그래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런 엘리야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는 모습이 나오죠. 천사를 보내서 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그렇게 지금 지쳐 쓰러져 있는 에, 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시험 들어있는 그 엘리야를 하나님이 어루만져 주세요. 천사를 통해서. 그리고 먹을 것을 주시고 그리고 다시 푹 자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기력을 되찾았을 때 호렙산으로 엘리야를 인도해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다시 듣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새로운 사명을 다시 주시죠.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엘리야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음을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없으면 엘리야 사명 감당 못합니다. 사명을 알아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우리 교회는 아, 지난주에 있었던 태국 단기 선교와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부터 있을, 모레부터 있을 유년부 성경학교를 끝으로 기나긴 겨울방학 행사를 마치게 됩니다. 일월부터 이월까지 지금 이 겨울방학 행사 일월 일일 청년부 수련회를 시작으로 해서 이 개월이 저는 한 반년 된 것 같아요. 엄청 달렸다고 달렸는데 이제 겨울 행사가 다 끝난 거예요. 아, 다 끝나지도 않았나요? 아직 지금 유년부 어, 성경학교가 남았으니까. 에, 뭐 중간중간에 뭐 교역자 수련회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가서 아, 정말 정신없이 달렸는데 이제 겨울방학이 끝났대요. 그런데 이제 어, 유년부 성경학교까지 마치고 다음 달 삼월이 되면 더 많은 사역과 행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청년부 캠퍼스 전도를 시작으로 해서 특별 새벽기도회, 성경 공부, 신도림 노방전도, 새생명 축제 하면서 어, 정말 많은 또 다른 영적 전쟁, 사역 행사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런 행사와 사역을 우리들이 앞으로도 계속 진행할 때 승리만 있지는 않을 겁니다. 우리가 착각해서는 안 돼요. 절대 승리만 있지는 않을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야처럼 넘어짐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넘어짐을 통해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승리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넘어짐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연약한 자입니다.
이런 저를 하나님께서 잠시라도 사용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넘어질 때마다 한 번 더 일으켜 세우사 사명을 향해 또다시 전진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진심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은 그런 진심, 진심 어린 고백과 겸손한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겸손해진 모습을 보면서 큰 영광 받으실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우리 힘만으로 이룰 수 있는 사명은 없습니다. 사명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루게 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잠시 그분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 쓰임 받을 뿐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게 될 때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를 찾을 수밖에 없게 되며, 또한 쓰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을 때 그것을 영광으로 알고 기쁨으로 그 길을 걸어가게 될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무너지고 쓰러진 엘리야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기 위해 오늘도 이 수요 밤 예배 자리로 불러주시고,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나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넘어진 자리에서 벌떡 일어서서 다시 사명을 향해서 힘차게 뛰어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찬양합시다. 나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주님을 이 시간 찬양합시다. 나를 부르신 주가 이루어 주시네. 잠시 넘어지더라도 붙잡아 주시네. 나의 걸어가는 길 늘 동행하시네. 혼자라 생각했던 삶 늘 함께 하셨네. 처음부터 다시 고백합니다. 나를 부르신 주가, 나를 부르신 주가 이루어 주시네. 잠시 넘어지더라도 붙잡아 주시네. 나의 걸어가는 길 늘 동행하시네.
혼자라 생각했던 삶 늘 함께 하셨네. 나 찬양해 언제나 어디서나 부르신 그 뜻대로 나를 지으신 주의 뜻대로 나 찬양해 영원토록 노래하네. 나를 부르신 대로 주를 찬양하며 살아가리라. 우리 처음부터 다시 고백합니다. 나를 부르신 주가 이루어 주시네. 잠시 넘어지더라도 붙잡아 주시네. 나의 걸어가는 길 늘 동행하시네. 혼자라 생각했던 삶 늘 함께 하셨네. 나 찬양해, 나 찬양해 언제나 어디서나 부르신 그 뜻대로 지으신 주의 뜻대로 나 찬양해 영원토록 노래하네. 나를 부르신 대로 주를 찬양하며 살아가리라. 나 찬양해, 나 찬양해 언제나 어디서나 부르신 그 뜻대로 나를 지으신 주의 뜻대로 나 찬양해 영원토록 노래하네. 나를 부르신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리라. 살아 우리 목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나 찬양해 해 언제나 어디서나 부르신 그 뜻대로 나를 지으신 주의 뜻대로 나 찬양해 영원토록 노래하네. 나를 부르신 대로 주를 찬양하며 사 우리 마음을 실어 고백합니다. 나 찬양해 언제나 어디서나 부르신 그 뜻대로 나를 지으신 주의 뜻대로 나 찬양해 영원토록 노래하네. 나를 부르신 대로 주를 찬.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나 찬양해 언제나 어디서나, 언제나 어디서나 부르신 그 뜻대로 나를 지으신 주의 뜻대로 나 찬양해 영원토록 노래하네. 나를 부르신 대로 주를 찬양하며 살아가리라. 우리 여러분 이 시간